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우리나라 영양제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영양제 먹다가 배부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죠. 실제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국민 전체의 사십사 점 구 퍼센트가 영양제를 복용하며 복용자 중 절반 이상이 두 개 이상의 제품을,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세 개 이상의 제품을 동시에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영양제는 일상 식사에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거나 건강 증진을 위해 별도로 복용하는 제품인데요. 영양 섭취가 부족한 경우에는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양제도 과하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그럼 지금부터는 여섯 가지 영양제의 효능과 과다 복용 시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비타민은 몸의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용성과 수용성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이 지용성 비타민은 체내에서 저장이 되기 때문에 과량 섭취하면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가 대표적인 지용성 비타민인데요. 먼저 비타민 A 살펴보겠습니다. 비타민 A는 눈의 망막색소의 구성 성분으로서 눈의 기능을 도와서 시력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세포의 분화와 성장, 뼈와 치아 발달, 장기의 형성과 기능 발휘, 피부나 점막 등 상피 조직의 유지에도 관련이 있죠. 비타민 A는 생선이나 고구마, 당근 등의 황색 또는 주황색 채소나 녹색 채소 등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도 충분히 섭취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비타민 A 섭취는 심각한 두통이나 흐릿한 시력, 어지럼증과 근육통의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탈모와 간 손상, 골다공증 발생 등의 위험에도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임신 중에 비타민 A를 과다 복용한 경우에는 태아의 선천적인 기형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비타민 A의 일일 권장량은 오천 아이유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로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뼈의 형성과 칼슘 흡수를 돕는 필수적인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D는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에 합성되기 때문에 야외 활동이 적고 충분한 햇빛을 쬐지 못하는 사람에게 부족해지기 쉽죠. 이러한 경우 영양제 복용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타민 D를 과다 섭취하면 메스꺼움과 구토, 신장 결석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혈관벽이나 간, 폐, 신장과 위장 등에서도 칼슘의 이상 침착이 생길 수도 있죠. 비타민 D의 일일 권장량은 칠십 세 이상에서 팔백 아이유고요. 그 이하의 연령대에서는 육백 아이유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막의 구성 성분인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를 억제하기 때문에 세포막의 손상과 조직의 손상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E는 식물성 기름, 그리고 콩류, 달걀 노른자, 녹황색 채소 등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 중에는 독성이 낮기 때문에 과량 섭취에도 심한 독성은 나타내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래도 많이 섭취하면 비타민 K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혈액 응고가 되지 않거나 수술 후에 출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장 보편적인 일일 섭취량은 이백에서 천이백 아이유입니다. 네 번째로 비타민 K입니다. 비타민 K는 주로 혈액 응고 반응에 관여하는 비타민으로 주로 해조류와 황녹색 채소, 콩류 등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K를 과량 복용하게 되면 적혈구와 간에 손상을 입힐 수가 있고요. 특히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이 비타민 K를 과량 복용하게 되면 항응고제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비타민 K의 일일 권장량은 확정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일반적으로는 삼백 마이크로그램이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칼슘입니다. 이 칼슘은 뼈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미네랄로 신경기능과 호르몬 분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뼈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챙겨 먹는 사람이 많은데 이미 음식을 통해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는 경우 과다 섭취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칼슘 과잉은 변비와 신장 결석, 신부전과 심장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철분입니다. 철분은 산소를 몸 전체에 운반하는 적혈구의 단백질인 헤모글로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미네랄이죠. 종종 젊은 여성들에게 생리로 빠져나가는 철분을 채우기 위해서 이 철분 보충제를 권장하기도 합니다. 육류의 간이나 달걀 노른자, 그리고 콩류, 조개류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과다한 철분은 변비와 메스꺼움, 구토와 위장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또한 위벽에 염증이 생기고 궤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모든 과유불급입니다. 각 비타민 일일 권장량 말씀드렸으니까요. 꼭 체크해 주시길 바랄게요.